반려동물은 인간의 정서와 삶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연간 십만 마리의 반려동물이 버려집니다. 사람들은 왜 반려견을 버리는 것일까?
짖거나 이러면 또 피해를 줄 수도 있으니까.
삼만 오천 원에서 십만 오천 원이라 이것도.
계속 신경이 쓰여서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고요.
생명을 사거나 파는 것, 그것은 인간들의 선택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동물이 주인을 선택하는 경우는 없죠. 반려동물 문화는 인간이 만든 철저히 인간 중심의 문화입니다.
반려동물이라는 용어 자체는 그 사람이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문화이고,
이천십삼 년 울산에서는 개와 고양이를 합쳐 모두 사천백이십일 마리의 유기동물이 발생했습니다. 안락사 십칠 점 이 퍼센트, 자연사 삼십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유기된 동물의 사십팔 점 칠 퍼센트가 사망한 것입니다. 해마다 십만 마리의 유기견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울산에서는 약 사천 마리의 유기견이 발생합니다. 주인에게 보호를 받는 반려견의 자격을 박탈당하는 순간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인간이 만든 전쟁과도 같은 도시 속 주인 없는 개, 유기견으로 살아야 합니다. 운이 좋아 새로운 주인을 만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유기견은 굶주림과 질병, 사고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비바람을 피해 잠을 잘 곳도, 허기를 달래줄 먹이를 구하는 것도 혼자 해결해야 합니다. 때로는 차가운 아스팔트 도로 위에서 로드킬을 당한 채 싸늘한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아, 똑같이 태어난 인생이고 생명인데 되게 좀 다르게 살다 가는 게 마음이 아프고.
하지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유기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이 정한 보호기간은 단 십 일. 십 일 안에 주인이 찾지 않으면 동물의 소유권은 관할 지자체로 넘어갑니다. 보호기간이 지나면 계속해서 들어오는 다른 유기견들을 위해 그 자리를 비워줘야 합니다. 안락사되는 것입니다. 죽는 순간 차라리 천국을 경험했을 저 동물들에게 우리는 무어라 변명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유기동물을 단순히 문제의 관점에서 인식하는 것이 아니고 봉사를 하면서 생명에 대한 가치와 존엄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동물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어 나간다면 먼 훗날 유기견이라는 단어가 사라지지 않을까요?
말하지 못하는, 부당함에 거부하지 못하는 나약한 동물에 대한 인간의 배려가 깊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나는 당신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한 물건이 아닙니다. 당신의 따뜻한 보호가 필요하고 함께 교감을 나누며 살아가는 나는 당신의 가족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수많은 유기동물들이 길거리에서 방황하거나 동물보호센터에서 당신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처럼 힘없는 생명이 버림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호기심에 한번 길러보는 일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하늘의 별이 되어버린 수많은 유기견들에게 다시는 동물로 태어나지 말기를, 인적이 드문 울창한 숲속의 나무가 되어도 좋고 하늘을 자유롭게 나르는 새가 되어도 좋으니 다시는 버림받는 동물로 태어나지 말기를, 더 이상 버리는 일도 없기를 바랍니다.